풀어볼게. 다시 A의 좌표는 A, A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지? 그 다음에 B의 좌표 같은 경우에는 얘는 모르겠고 C의 좌표 같은 경우에는 얘를 여기가 3A 제곱 요만큼이 3A 제곱이었잖아. 아까 전에 D의 좌표를 우리 찍었잖아. A, 4A 제곱이었잖아. 맞지? 그럼 C의 Y 좌표가 4A 제곱이야. 근데 C는 누구 위의 점인데? Y는 X제곱 위의 점이지.
네.
맞나요? Y는 X제곱 위의 점인데 그럼 X에다 얼마를 집어넣어야지 4A 제곱이 나오겠어? X에 얼마를 집어넣으면 4A 제곱이 나올까?
4A?
2A를 집어넣으면 4A 제곱 나옵니까?
아, 2.
2A를 집어넣으면 4A 제곱 나오겠지? 그러면 C의 X좌표가 뭐가 된다는 소리야? 2A가 되겠지? 그럼 B의 X좌표도 뭐가 될까?
2A.
2A가 돼. 그럼 B의 X좌표가 2A면 얘 같은 경우에는 B의 Y좌표는 누구랑 똑같은데? A 값이랑 똑같잖아? A제곱. 요렇게.
문제 수당 소리 없었어요, 그러면?
응. 자, 그럼 요렇게 하고 요 상태에서 한번 볼게.
네, 왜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스텝 2로 넘어갑니다. 스텝 2.
이제 그냥 이대로 풀면 돼요.
이대로 풀면 선분 AD의 길이가 얼만데? 선분 AD의 길이. X좌표 똑같잖아. 그럼 Y좌표의 차이가 선분 AD의 길이겠다. 맞지?
네.
그럼 선분 AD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3A 제곱이지? 됐지? 그럼 선분 DC의 길이는 얼만데? DC의 길이. 여기는 A고 여기는 2A니까 선분 DC는 A가 되겠지? 근데 얘가 정사각형이라며. 맞지?
네. 3A 제곱은 A.
정사각형이니까 자, 스텝 3에서 3A 제곱이랑 누구랑 똑같아야 돼?
A.
A랑 똑같아야 되지. 우리 2차 방정식 푸는 방법 배웠잖아. 이항시켜서 보면 3A 제곱 마이너스 A는 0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A로 묶어내면 3A 마이너스 1이 0이야. 그럼 A가 될 수 있는 값은 얼마야? 0이거나 또는 3분의 1이겠지? 근데 0이 될 수는 있어 없어?
안 돼요.
없잖아. 0이 될 수 없다면 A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3분의 1입니다.
3분의 1.
자, 3분의 1이면 한 변의 길이가 3분의 1인 정사각형이네. 맞지? 그럼 이 정사각형의 넓이 얼마?
9분의 1.
9분의 1입니다. 이게 스텝 4. 자, 그러면 53쪽은 좀 이따가 다시 풀 시간 줄 거고 뒤로 한번 넘어가 볼까? 54쪽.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9가 y축 2차 함수 y는 x제곱, y는 ax제곱의 그래프와 만난 점을 각각 PQR이라고 할 때 선분 PQ는 선분 QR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어.
자, 그럼 여기에서 선분 PQ의 길이랑 QR의 길이가 똑같대. 문제 이해됐나요? 자, 요렇게 한 개 있고 요렇게 요렇게 한 개 있을 때 여기서 y가 9, 이 y는 9를 끄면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아진대.
네.
그러면 야의 x좌표를 만약에 a라고 하잖아.
네.
그럼 야의 x좌표는 얼마가 될까?
B 아 A 아 A 2A 2A.
A, 2A.
그렇지, 2a가 되겠지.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네.
그러면 얘가 y는 x제곱의 그래프고 이거는 y는 ax제곱의 그래프인데 여기다가 a를 집어넣었을 때 y값이 얼마 나온다는 소리야? 9가 되겠지. 요 점의 좌표를 한번 읽어보면 a, 9 맞나요?
네.
네.
그 a, 9가 뭐고 뭐 어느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야? y는 x제곱 위에 있는 그래프 점이지?
네.
그럼 대입합시다. A제곱은 9가 된대. a는 얼마가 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3이지.
네.
근데 얘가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야. a가 될 수 있는 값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3.
3만 되겠지.
3이지.
아 3 3.
마이너스 3은 안 됩니다.
아 그거
아, 얘들아 잠깐만. A 여기 있네. 얘를 다른 문자로 바꾸자. K로 바꿀까? 2K로 바꿀게. 요것만 좀 바꿉시다. 여기 A를 썼기 때문에 A는 또 못 씁니다. 자, K가 3이라는 거 알겠어. K가 3이라는 거 알았으면 요거의 X값은 얼마야? 6이 되겠지.
네.
네.
그럼 이 점의 좌표는 6,9 맞나? 6,9가 누구 위의 점이야? AX제곱 위의 점이야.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하겠지?
네.
그럼 대입하면 자, 9는 6, 36 A가 되겠네. 그럼 A는 얼만데?
4분의 1이요.
4분의 1.
이렇게 찾아내면 됩니다. 그래서 A 값은 4분의 1입니다. 됐습니까? 자, 55쪽 혹시 다 풀었나 얘들아?
아니요.
아니요.
빨리 풀게.
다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고?
네.
다 했으면 53쪽 풀어봅니다.
풀 수 있는 거 풀었어요.
자, 봅시다. 2차 함수의 뜻. 함수 y는 fx에서 y가 x에 관한 2차식으로 나타날 때 얘를 2차 함수라고 얘기하고, 그래프의 y는 x제곱의 그래프의 모양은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지.
2차식.
자, x제곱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는 그래프라는 거 알 겁니다. 그지? x값이 0보다 클 때 y축 오른쪽에 있을 때 보세요. x값이 증가할수록 y값도 증가하고 x가 0보다 작을 때 y축 왼쪽에 있을 때 x값이 증가할수록 y값은 감소하고 있지. 자, 요렇게. 그 다음 3번에 한번 봅시다. 3번에 축은 포물선을 선대칭 도형으로 그 대칭축을 얘기합니다. 포물선은 선대칭 도형입니다. 선을 기준으로 접었을 때 포개지잖아. 맞지? 다영아, 집중하고 있는 중이가?
네.
안 하고 있는 중이가?
네. 하고 있어요.
자, 그 밑에 거 한번 봅시다. 자, y는 ax제곱의 그래프, 꼭지점의 좌표가 0, 원점이고 축의 방정식은 x는 0, y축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축의 방정식은 이라고 얘기하면 x는 0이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고, 대칭축은 축은 이렇게 얘기하면 y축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쌤 잠깐만요. 그거 포물선은 선대칭 도형이라고요?
포물선 선대칭 도형이지.
쌤. 그래프의 모양이 뭐라고요? 여기 2번에 1번.
2번에 1번?
네.
아래로 볼록한. 너 뭐하고 있었니 지금?
아래예요. 저요? 저는
자, 그 다음 4번에 3번 한번 봅시다. a가 0보다 크다이면 아래로 볼록하고 a가 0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합니다. 그리고 a의 절대값이 클수록 그래프의 폭이 좁아지고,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ax제곱의 그래프 어느 축에 대칭하다고 얘기했었지?
절대 Y축.
아닙니다. x축에 대칭합니다.
아, X, 아, X축.
이거 아까 전에 쌤이 얘기했잖아. y는 ax제곱이랑 y는 마이너스 ax제곱은 위에 요렇게 한 게 나타나고 밑으로 요렇게 한 게 나타나니까 x축에 대해서 접으면 딱 접힌다고. 자, 그래서 x축에 대해서 대칭인 거고. 자, 밑에 OX 퀴즈 한번 볼게. y는 x제곱은 y가 1일 때 x의 값은 1과 마이너스 1 두 개이므로 함수가 아닙니까?
X.
함수예요.
함수지. 그러니까 y값이 두 개, 그러니까 x값 두 개가 y값 똑같은 걸 가지는 건 아무 상관이 없어. 어쨌든 x값 하나에 y값은 하나가 존재하는 거니까. 그지? 자, 그래서 얘는 함수입니다. 자, 이차함수 y는 x제곱의 모든 y값은 0보다 큽니까?
네.
아니,
맞아요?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아니에요. 0인도 될 수 있잖아.
예.
아.
0이 될 수도 있지. 그래서 틀렸습니다. 요 논에는. 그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자, 이차함수 y는 2x제곱과 y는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는 어느 축의 대칭이라고?
뭐지? X축.
그렇죠. X축 대칭이라고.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냥 y는 2x제곱 이 그래프만 가지고 보면은 y축 대칭이야. Y는 마이너스 2x제곱 이 그래프만 봐도 y축 대칭이야. 근데 요 두 그래프는 x축의 대칭이야. 자, 이차함수 y는 ax제곱에서 a가 0보다 작다이면 a가 작아질수록 그래프의 폭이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A가 0보다 작으니까 절대값이 얘가 작아질수록 절대값이 커지는 거잖아.
우와.
그지? 자, 그럼 지금 53쪽 빨리 풀게.
50.
빨리 풀고 오늘 틀고 할 시간이 별로 없네.
아, 틀벌 진짜 똑같네요.
다음 시간엔 틀고를 좀 해야 되겠네. 진도를 조금만 나가고.
맞네요. 조금만 나가요. 진도 한 페이지 나가는 것
조금만 나가고. 자, 53쪽 지금 빨리 한번 풀어보세요.
네. 잘 모르겠는데요.
해보고 모른다는 거가 안 해보고 모른다는 거가.
해보고요.
해봤나 진짜?
네.
지금 EB의 길이랑 BC의 길이가 똑같아. B의 좌표를, B의 X좌표를 X로, A로 잡으면 C의 X좌표는 2A가 되겠지.
어, 네?
EB까지의 길이랑 BC까지의 길이가 똑같지.
네.
그럼 B의 X좌표를 A로 잡으면 C의 X좌표는 2A가 된다고.
네. 2A.
그걸 집어넣어서 그럼 B의 좌표는 뭐야? A, 2A, A, A제곱 맞나?
네.
그럼 D의 X좌표는 뭐는? D의 좌표 이름, 좌표 2A, 4A 제곱이 되겠지?
2A 콤마. 네. 왜 4A 제곱이지?
그거까지 뻔한 겁니다. 2A로 집어넣으니까 X자리에.
아,
그리고 여기서는 선분 BE랑 EB랑 BC가 같다라고 말해줬고 정사각형이라고 또 얘기해줬어.
네. 위로 가요.
그럼 A 좌표, C의 좌표를 나머지 한번 찍어보세요. A 같은 경우에는 B랑 X 좌표 같고 D랑 Y 좌표가 같고 C 같은 경우에는 D랑 X 좌표가 같고 B랑 Y 좌표가 같고 그래서 선분 AB의 길이랑 BC의 길이가 같다 해가지고 A의 값을 찾아내는 겁니다.
A. 네. 잠깐만요, 선생님. 지금 잘 이해가 안 가는데요. 뭐가 뭐라고. 지금 좌표는 다 구했는데 그럼 뭐랑 어떻게 해야 하죠?
자, 요거는 한 개 가지고 그래프를 보는 거잖아.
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이거는 이해가 되지?
네?
여기가 A면 여기가 2A가 된다는 건 알겠지?
네. 그리고 다 좌표를 구했어요.
여기서 요만큼의 길이랑 요만큼의 길이가 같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되는데? 2A, 4a 제곱 맞나?
네.
맞나? 그러면 야의 좌표는 이거 b의 좌표, a의 좌표는 뭐가 되는? B의 좌표구나. B의 좌표는 a, a제곱 맞나?
네.
그럼 c의 좌표는 얘가 c 맞나? C의 좌표는 뭐가 되는데 2a, a제곱이겠지. 그 다음 a의 좌표는 뭐가 되는데? A, 4a 제곱이가
네.
요만큼의 길이 얼마입니까?
A.
야가 a제곱이고 야는 4a제곱인데 요만큼의 길이 얼마야?
아, 3A 제곱은 A.
3에
3a제곱이야. 요만큼의 길이는 얼만데? A에서 2a까지 a겠지 당연히.
어, A.
근데 얘가 정사각형이잖아. 그럼 두 변의 길이가 같아야지.
A는 A. 아,
3a제곱이랑 a가 같아야지.
네.
그럼 아까랑 똑같잖아. 푸는 방법은 이항시켜서 3a제곱 마이너스 a는 0이 될 거고 a로 묶으면 3a 마이너스 1은 0이 될 거고 a가 0이거나 또는 3분의 1인데 a가 양수여야 하지.
네.
그지? 자, 그래서 0은 안 되고 3분의 1만 되네. 그러면은 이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3분의 1인 정사각형. 넓이는 얼마?
2분의 1이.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답이 똑같네요.
똑같네요.
아, 왜 이렇게 했죠?
그러게.
아,
빨리 2번 풀고 틀고 할게.
심화 안 하고 집으로 가서 자고 싶다. 심화를 안 하고.
2번 빨리 푸세요.
심화를 안 하면 얼마나 좋을까. 선생님, 옛날까지만 해도 저의 인생은 완벽했는데 심화가 들어서고 나서 불안.
아, 네 인생이 완벽했는데 심화 때문에 불안해졌다고 인생이?
네.
불완전해졌다고?
불완벽. 그러니까 엉망이 됐어요.
왜? 어차피 네 금요일날 심화 없는 날도 자습하고 가잖아.
그거는 숙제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인 거죠. 이건 숙제를 늘리는 타이밍인 거죠.
그러면 다영아, 네가 진도만 이렇게 쭉쭉 나가고 심화를 안 하면
네. 네.
뭔가 이해를 할 수 있겠나 다음에?
아, 그리고 심화는 꼭 해야겠죠.
그건 힘들지 않겠니?
심화는 해야겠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힘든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 뭐 힘든 건 맞아. 근데 6학년인데 아직까지 그지?
심화가 숙제가 많아요.
너 심화만 아직 안 들어가고 있어?
많지는
아, 근데 과외요.
아, 지금 개인 수업 때문에 심화 안 들어가고 개인 수업 끝나면 심화 들어가는 거야?
네.
개인수업 언제 끝나는데?
그건 나도 잘 모르지.
언제 끝나는데?
몰라.
어?
내가 어떻게 알아?
심화?
2학년 2학기를 채워야 되지 않아? 3학년 1학기도 좀 채워야 되잖아, 너. 앞에.
그러면은 좀 오래 걸리겠네.
3학년 1학기 맞나? 모르겠다.
일단 해봐. 금방 끝날 거야. 되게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아,
정말 틀보할 시간이 없네. 다음 시간에는 틀보를 좀 많이 해야 되겠네.
지금 저는 틀보를 <laughs>
다영아, 다음 시간 틀보할 거니까 다음 시간까지 숙제 좀 메꿔와라.
네. 네. 몇 번에 넣을 거예요.
일단 얘들아, 숙제 좀 적어보자.
네?
숙제는요, 프라임은 30쪽부터잖아, 그지?
네.
네.
우공비는
프라임부터 적어줄게. 30쪽에서 조금만 하자. 간단히 38쪽까지.
간단해요.
아주 간단해.
4장인데요.
근데 요런 거밖에 없어.
아, 그렇군요. 참 간단하군요.
앞에는 요거 단원 마무리하고.
아.
단원 마무리하고 딱 요거에서 끝냈어.
네, 그러면 우공비를 적게 내주시는 건 어떠실까요?
우공비도 안 많을 거야.
그쵸. 선생님 저를 봐서
우공비는
네, 또 저 다음 저번 거 내지 마시고요.
우리 78쪽부터 할 차례다, 맞지?
네. 네?
우공비는 78에서부터.
78, 78 아닌데요?
아닌데요?
아, 98인데요.
78 아니야? 아, 98이야?
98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98에서부터.
네.
이거 못하는데?
왜요? 그럼 내지 마세요.
98 안 됩니다.
그럼 99에서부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108쪽까지 숙제하는 거는 109쪽까지 숙제하는 건 맞나?
네?
뭘요?
우공비
아닌데?
97쪽까지 했었는데.
97쪽까지인데요.
97쪽까지 했어?
네.
그러면 중간에 잠시 미루고 103쪽부터.
103.
103쪽부터.
105쪽까지요?
뭐래?
107쪽까지요. 107쪽이요. 107.
108쪽 15번까지.
뭐또?
15번.
108쪽 15번까지.
없어요.
저희는 이제 갈 시간이네요.
아닌데 5분 남았는데 지금 빨리 밑에 문제 정리해.
15분?
다음 시간에는 우공비에만 있는 2차 방정식 부분이 있거든?
어,
그 부분 좀 설명해 줄게.
네. 동영상 꺼요?
아니 아니. 아니 2번 설명 다 하고 나서 일단 왜 책 왜 덮어?
아,
2번 하고 가야 돼.
아, 그럼. 선생님이 2번을 안 하시는 것 같길래 나도 다음, 네, 빨리 설명해주세요.
아니 할 거야. 너네가 해야 설명을 하지. 빨리 해.
이거 모르겠어요.
헷갈려요.
2랑 2 아니에요?
아, 계속 설명해 줄 순 없는데.
유미 설명 예.
이 문제는 숙제로 내겠습니다.
네. 네?
풀어오세요. 그러니까 생각해가지고 오라는 거야. 못 풀어도 생각을 일단 해봐. 이렇게든 저렇게든 한번 해봐. 쌤이 이 문제도 풀었고 이 문제도 풀었고 아까 전에 저기 이 문제도 52쪽에 있는 문제도 풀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문제 하나 생각해가지고 와봐.
네.
다음 시간에 쌤이 다시 설명을 해줄 테니까. 꼭 생각해가지고 와야 돼.
네.
자, 그러면 지금 책 덮지 말고 우공비를 틀고 좀 하자.
우공비요?
저 이제 꺼요?
응.
제가 끌래요. 꺼보고 싶었어요.